안녕하세요. 219 부동산TV의 219입니다. 현재 진천에서 대운부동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진천에 있는 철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도. 여러분 철도 참 궁금하시죠? 진천에도 철도가 있을까요? 지금까지는 뭐 특별한 철도가 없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는 이제 철도가 생긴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철도가 어떻게 생기는지 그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네이버에 미래 철도 DB라는 걸 조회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에 보시면 철도에 관해서 중요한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미래철도 DB는 이렇게 생겼는데 사람들이 처음에 보면 이건 뭐 잘못된 건가 보다 하고 관심 있게 안 보는데요. 여기서 이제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쭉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부동산 공부가 상당히 많이 된다는 걸 여러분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 중에서 지역별로 되어 있는 걸 한번 볼게요. 지역별. 그래서 여기는 쭉 수도권이 나와 있고요. 수도권 굉장히 중요한 노선들도 많이 있으니까 아마 부동산 공부하시는 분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그런 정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쭉 내려가다가 보시면 어느 선이 하면 여기 이제 저기 기타 지역에 수도권 내륙선이라고 있어요. 수도권 내륙선. 안성에서 화성시까지. 자, 수도권 내륙선을 찍어 볼게요. 여기 아래 보시면 노선 안내도가 보여요. 노선 안내도를 딱 찍으면 이런 지도가 나와요. 자, 이 지도를 가지고 한번 볼게요. 제가 있는 곳이 지금 현재 진천이라는 곳이죠. 진천. 여기에 있습니다. 진천. 진천. 자, 보이시죠? 그러면 지금 이 노선은 청주공항에서부터 동탄까지 연결되고 있습니다. 동탄. 그래서 총 길이가 여기 보시면 청주공항에서 동탄까지가 78.8km. 그 다음에 중간에 혁신도시, 충북혁신도시 지나가죠. 우리 옆에서 한 5km 정도 떨어진 곳이고요. 그 다음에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이 새로 생긴 이 진천 선수촌이 있어요. 선수촌 지나가고요. 그 다음에 안성 동탄. 근데 이게 속도가 250km로 거의 준 고속철도급입니다. 준 KTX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준 300km까지는 안 돼도 250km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리죠. 그래서 또 동탄에 가면 뭐가 있죠? 동탄에서 수서까지 가는 지금 SRT가 있어요. SRT. 올 하면 바로 수도권에 있는 수서까지 접근 가능하고, 그 다음에 또 이쪽 노선, 인덕원 쪽으로 가는 노선도 이용할 수 있고요. 여기 이제 수서 노선이 삼성이나 나중에 뭐 의정부까지도 연결된다는, 아직까지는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저기 충북 혁신도시 이 진천에서부터 출발해서 수서까지도 갈 수 있겠구나. 수서 더 이상도 뭐 가겠지만, 그리고 시간도 그렇게 많이 걸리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얼마나 많이 다니느냐 하는 것이 문제고요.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 뭐 댓글들이고, 그래서 언제 되느냐 그게 문제죠. 지금 현재는 뭐 일단 MOU 체결 단계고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에요. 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는 이런 정보들을 살펴보시고 투자를 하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겠다, 이렇게 보시면서, 제가 여기 진천 이제 요쪽에 요 부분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 여기에 또 이월면에 진천군 이월면에 진천 테크노폴리스 산단이 하나 생겨요. 2023년에 앞으로 이제 3년 뒤에 생기게 되죠. 그래서 태영건설이 해가지고 약 한 1984억 원을 들여서 11만 평 정도의 여기 진천 테크노폴리스 산단이 생긴다고 합니다. 반도체 관련된 부품업체들이 들어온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지금 현재 평택에서 이렇게 보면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를 타고 충분히 여기가 뭐냐 하면 북진천 IC예요. 북진천 IC. 북진천 IC를 통해서 이렇게 평택이나 또 해서 부발이나 부발 여기 하이닉스가 있죠. 이쪽으로도 가능하고, 밑에 뭐가 있죠? 여기 지금 청주에 보시면 여기 하이닉스가 또 있죠. 중부고속도로 옆에 보면 뭐 쭉 하이닉스 공장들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. 이쪽으로 물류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아주 요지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. IC가 바로 붙어 있어요. 북진천 IC 옆에 붙어 있는 곳에 바로 뭐가 생긴다고요? 진천 테크노폴리스 산단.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단순히 부동산의 어떤 그런 단순한 것만 보지 마시고 이런 큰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요. 큰 그림을 그리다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충분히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산단이 어디에 생기는지. 산단이 생기면 또 뭔가요?
산단 생기 옆에 주거지역이 필요하죠. 그래서 원룸촌이라든지 뭐 아파트라든지 이런 투자 물건 대상들이 많이 보이는 거죠. 그리고 이런 혁신도시 주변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앞으로 점차 설명을 해드리기로 할게요. 충북 혁신도시 주변도 앞으로 개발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에요. 요 위쪽으로 보면 음성이죠. 음성. 음성 이 라인도 상당히 많은 지금 어떤 개발이 산단들이 예정되어 있어요. 그래서 진천, 음성 같이 묶어 가지고 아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보시면 재밌는 사실들을 많이 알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산단 개발이 이쪽에 많이 몰려 있는 이유, 제가 뭐 늘 설명을 드리죠. 그런 부분들과 또 이게 이점, 지리적인 이점, 이게 경기도와 경계에 있으면서 수도권 접근이 굉장히 좋은 거, 이게 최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토지 가격이 싼 거, 토지 가격이 싼 거, 이게 공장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좋은 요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, 이쪽 충청북도와 진천과 음성 같이 보시면서 어떤 개별 물건도 투자를 생각해 보신다면 훨씬 더 확신을 가지고 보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. 오늘은 자, 철도 노선 수도권 내륙선 관심 있게 보시고요. 앞으로 아마 이런 게 뭐 시간은 걸리겠지만 생기는 때는 여기에 많은 또 변화가 가져올 수 있다. 그러면서 투자에 접목시켜 본다면 좋은 투자 성과를 거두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늘은 대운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219였습니다. 내용 좋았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꼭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